경기 시작합니다.
아, 네.
어!
어,
바로 정면 충돌.
이게 왜 웬일입니까?
시작과 동시에 야, 어, 약간 좀 혼쭐이 났나요? 도망 다니는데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지금 아, 네.
앞에 회전판을 보고 어!
사방불패 역시 아,
아, 바, 아, 보시다시피
다시 한번 뒤집기!
정면 아래쪽을 지금 타고 들어가는, 빠져나오는 위도지도. 아,
어, 정신없이 공격 들어가는데요.
자, 측면 공격 실패. 자, 아래쪽.
그렇죠. 저렇게 정면
자,
자, 오히려
대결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 보이시죠? 어,
자, 하우스 로봇.
하우스 로봇이 돌고
하우스로버 쪽으로 몰고 왔는데.
자, 마담새가 옆에 있는데요.
있습니다. 앞에.
야, 오늘 위도지도 진짜 조, 조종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위도지도 컨트롤이 대단합니다. 아,
과연
아, 아주 노련한 위도지도. 자, 의외입니다. 자, 일단은 저 위도지도의 앞부분은 굉장히 납작하기 때문에 사방불패투의 그 회전축이 그렇죠.
네네. 그렇죠.
별 효과 없는 공격. 자, 측면 공격 아래쪽.
어
아, 아까 제가 막
그렇죠. 벽에 몰아준다면 또 많은
벽면에
하우스로버 쪽으로 또 몰고 왔는데요.
달라지거든요.
하우스 로봇 쪽으로 어, 뒤집혔습니다.
아, 네. 저렇게 자폭이 되는.
아,
아이고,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다시 원위치 됐고요.
놓아준 건가요, 저게?
자, 일단 원위치 됐고, 자, 빠져나와야죠.
네. 그 충격에 지금 내부 고장을 일으킨 것 같습니다.
자, 전혀 움직이고 있질 않는데, 자, 하우스
아, 움직임이 없나요?
자, 움직임이 없습니다.
로봇, 자, 마담새의 공격을 받고, 자, 이렇게,
이야, 오늘 진짜 사방배투에 대응해서 멋지게 싸우고 있는 위도지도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요?
사방불패는 지금 느긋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사방불패. 자, 일단은 유리한 조건이 됐어요. 자, 그렇습니다.
아, 아직 바퀴는 돌아가고 있으니까 다시 싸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위도지도의 내구성은 저희가 오늘,
자,
아, 네!
아!
나오자마자 바로 찍어서!
자, 사방불패 투가 바로 위로. 지금 현재 위도지도는 체인이 빠진 상태였습니다.
네, 위도지도 지금
네, 맞습니다. 네, 한쪽 바퀴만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태인데
자, 함정으로 몰아가네.
함정에 빠지면서 이야,
자, 사방불패 투 이 연승을 거둡니다. 축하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아, 빠르게 접근하고 있는 사방불패.
자, 사방불패 투 측면을 노려야겠죠? 자, 사방불패 투.
자, 네오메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종술도 자,
아, 좋은데요?
그렇죠.
뛰어났었잖아요.
고등학생 팀답지 않게 굉장한 조종수를 갖고 있는 팀이니까
네.
네, 사방불패 같은 또 엄청난 조종술이기 때문에
어,
그렇죠.
아, 어느 쪽이 한쪽이, 예, 맞습니다.
아, 그렇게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느 쪽 한쪽이 크게 치우친다고 볼 수는 없는 그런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우, 불...
자, 지금 사방불패 투는 계속 이제 그 정면 충돌은 좀 피하는 게 낫죠, 사실은.
예, 아, 저 보십시오.
네, 자, 정말 불꽃 튀는 대결입니다.
자, 지금 네오메카!
어!
어.
이야,
방향을 트는 순간에 부딪혀서요. 전복이 돼버렸어요.
아, 맞습니다.
자, 이제 네오메카는 이렇게 되면 회전 디스크는 무용지물이 되고, 자, 지금 뭐 거의 외발로, 외다리로 지금 이동을 해야 되네요.
예. 예, 움직이는, 예, 움직이는 형국이죠. 사실은 지금 그 예전에 보면은 백러시처럼 저런 회전, 회전 디스크가 제삼의 바퀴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구조일 수도 있는데 지금 파워라든가 그런 면이 약하기 때문에 전복되는 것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지금 사방불패 투팀이 어, 벙커 쪽으로 미는 게 만만치가 않고 오히려 위험해 보여요.
아, 그렇죠. 네네.
그렇죠.
전현무 씨가 못 본 그런 무서움이 또
잘못하면,
자,
있잖아요.
잘못하면 벙커에 밀어넣다가 본인이 빠지는 그런 또 악몽이 대달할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죠. 자, 사방불패투는 저 벙커에 빠졌던 기억이 있죠.
그렇죠. 아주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아!
아, 들어가나요? 아, 들어가나요?
어, 위험할 뻔했어요.
위험했어요.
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예, 저렇게 해서.
경기 시작합니다.
아, 빠르죠?
자, 사방불패투.
네, 두 로봇.
자, 두 팀 모두 이 조종술이 대단한
자, 자,
네, 맞습니다.
거죠. 어!
민첩하죠. 아, 어, 깜짝 놀랐어요.
순간 기둥에 전복될 뻔했어요.
예, 갑자기 어, 앞부분이 어이구. 자, 사방불패투.
어, 매섭습니다.
자, 사방불패투 뒤쪽 공격합니다.
아, 예. 예, 후면 공격하면서 만약에 저렇게 지금 주 바퀴가 공중으로 뜨는 상황이 벌어지면 돌격 같은 경우는 아주 불리하죠.
그렇습니다.
네, 앞쪽에 좀 경사진 부분이 길기 때문에 그 뒤쪽 부분을 이렇게 들게 되면은 지면과의 그 이격거리가 아주 벌어집니다.
자, 자, 일 분 한 이십 초 정도 소요를 했는데 말이죠. 지금 현재 누가 더 뭐 낫다라고 얘기할 수
네.
그렇죠.
없을 정도. 자, 자, 정면.
아, 근데 조금 지금 아쉬운 게 가급적이면 지금 후면을 사실 노려야 되는데 돌격 같은 경우도 후면을 안 내주기 위해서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였습니다.
자, 자, 벽 쪽으로 몰아서 자, 다시 선세.
자,
자, 바뀌고.
아, 네, 밀어붙이나요?
자, 아, 저
어, 또다시 기둥.
아, 네, 또 기둥.
불기둥 참.
이야.
저 기둥 참.
<laughs> 아니,
자, 계속 박치기로. 자, 지금 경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기둥.
아, 후면 공격! 후면 공격 들어가나요?
자, 사방불패투 아래쪽 공격합니다. 자, 돌격.
예, 저 상태에서 뒤집어 버리면
자, 지금 저 앞에 회전 공격만 되면 글쎄요, 한번 뒤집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그렇죠. 네. 전복이 시킬 수도 있는데. 네, 공회전하고 있는 돌격의 주 바퀴. 네, 저 상태에서 지금 속수무책인 상황인데.
자, 자, 뒤에는 무섭게 해머가 내리찍고 있는데, 자, 방향을
네, 바퀴는 들려있는 상황입니다.
아, 저렇게 든 상태에서
틀어졌어요.
자, 방향.
벙커로 이동하면 게임이 끝날 수도 있죠.
자, 저러다가 또 돌격이 빠져나오면, 자, 사방불패투.
방향이 틀어졌어요.
자, 요게 말이죠. 지금 약간 틀면은 돌.
야, 있고.
아, 방향이 반대로 틀어지네요.
아, 아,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습니다.
네. 다시 경기 양.
재밌네요. 자, 경기 재밌어요.
아, 네.
자, 다시 한번 사방불패
똑같은 양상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후면으로 공격 들어가서 또다시 엎었습니다.
이야, 아, 다시 또 빠져나가고 있는 돌격.
자, 대단합니다.
예.
자, 두 로봇의 밀고 당기는 접점.
야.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예.
사, 경기 끝났습니다.
그 사방불패 이가 공격 의존도가 좀 더 공격을 좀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사방불패 이의 승리로 결정 내렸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역시 제
자,
어,
역시 용맹, 용맹합니다.
정말 강한가요? 자, 사방불패 진짜
시작하자마자 접전입니다.
아, 네. 허점을 바로 공격하고 있는데요.
자,
흑룡의 바퀴 부분이 취약
아,
대단합니다.
부분입니다. 취약 부분.
자, 충격을 받은 건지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자, 시작과 동시에 정면으로 강하게 들이받고, 자, 지금 약간 흑룡 좀 당황한 것 같죠?
예. 아, 네. 지금 움직임에, 네, 움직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충격에 의해서.
아, 엄청난 속도로 달려와서 엄청난 충격을 가했거든요.
예, 그렇죠.
자, 정신 못 차리고 있는 흑룡.
네, 자, 흑룡이 지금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잠시 공격
자, 공격 정지해 주세요.
네.
중지를 선언합니다.
네, 카운트 들어가야 되죠.
아, 이십 초 안에 자,
충격이 심했던 것 같아요.
움직이지 못하게 되면, 예, 움직이지
자, 회생을 시켜야 돼요.
그렇죠.
못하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되죠.
자,
이야, 일단은 지금 사방불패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있고요. 아, 지금
자, 흑룡이 전혀 움직이질 않네요.
카운트 일,
일!
아, 카운터 끝이 나면서 자, 경기 시작합니다.
예.
네, 과연 이 병신년생의 첫 배틀장은 누가 될지.
자, 다나스.
네, 사방불패, 네, 사방불패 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면 승부하면 절대로, 네, 불리하죠.
자, 최고 속도. 그렇죠.
측면을 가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회전 블레이드에 나가떨어진 로봇들이 한두 로봇이 아니죠.
로봇이 아니죠. 예.
그렇죠.
아!
예! 한 방에 성공! 이야!
자, 사방불패! 자, 어!
수예!
아, 또다시 연승을
자,
예!
사방불패투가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어퍼컷 한 방에 타나토스가 나가 떨어지네요.
저지합니다. 자, 우선 공격은 중지되어 있고요.
이야!
자, 이십 초 동안 공격 중지를 해주고요. 타나토스는 혼자서 일어날 힘은 없지 않습니까?
네, 저렇게 되면은 뭐 패색이 짙다고 봐야 되겠죠.
뭐, 그렇죠.
자, 타나토스 아무래도 이 사방불패투와 무슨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참.
자, 이렇게 되면 뭐 마무리까지 해도 상관이 없죠.
네네.
자, 어차피 경기 결과는 끝이 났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자, 새롭게 돌아온 렛츠 하이킥 과연 어떤 멋진 모습 보여줄까요?
예, 일단 탐색전이죠.
오, 굉장히 오래 탐색하는 것 같은데요.
예. 아, 좀, 아, 예.
아이고, 치고 빠졌어요.
아,
네.
자, 다시 또 추, 어, 어, 한쪽을 들었는데 바퀴 쪽을 들었거든요.
이겼어요. 자, 지금 걸린 것 같은데요.
자, 제대로 걸린 듯한데,
그대로
하우스 쪽으로 몰고 갑니다. 네.
어! 자, 한 번에 우측 바퀴를, 아, 왼쪽 바퀴를 걸어서,
이번에 벙커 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질 것 같죠?
자, 자, 전현수 씨.
이야, 이렇게 되면 하이킥 진짜 굉장한 수모를 겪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아,
자, 시작과 벙커에 빠지면서 경기 시작합니다. 자, 역시 돌격. 자, 정면으로.
이야, 정면 대결.
빠릅니다.
정면으로 진짜 경기 시작과 함께. 자, 벙커! 어!
아, 아직까지 시간은, 네, 시간이 열릴 시간은 큰일 날
어, 지금 만약 벙커가 열려 있었다면, 어,
이십 초 경기 시작하고 이십 초 후에 이제 벙커 문이 열리는데 저 사이즈가 웬만한 게 진짜 쏙 들어갈 사이즈거든요.
뻔했죠. 네.
어,
아, 자, 어, 막 불꽃이 튑니다.
아, 저거 멋있죠. 아, 네. 해머 쪽으로 몰고 가는, 쪽으로 몰고 가고 있어요.
자, 해머 공격 받고 있어요, 돌격.
아,
네.
아, 지금은 오히려 어, 사방불패 옆구리 쪽에 지금 해머 공격을 받았어요.
오히려 사방불패가 당하는 것 같아요. 아, 이러다 전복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자, 돌격.
해머 쪽으로 몰고 가는데, 아, 포인트를 제대로 못 잡고 있는, 네, 빠져나옵니다.
아, 야, 뭐. 아, 오히려.
빠져나와요.
자, 오히려 사방불패가 손을 봤어요.
네, 돌격. 이야, 잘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대단한데요?
코너에서 빠져나온 돌격.
자, 돌격.
네!
어!
저렇게 되면은 지면하고의 마찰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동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졌고, 네, 폐색이 짙어지고 있는 돌격.
아, 대단합니다. 어!
아, 공중에
아, 이거 뭔가요?
없기 때문에요.
함정에 몰아넣으려고 하는 사방불패 경기 마무리 지려고 하죠?
네.
네, 여유 있게 차분하게 함정으로 이제 몰고 갈 것 같습니다.
벙커 쪽으로.
자, 자.
네, 이렇게 돼서 마무리가 되네요.